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하나님이 다 이뤄놓으신 복음의 은혜를 누리는 신앙 되시길, 예배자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지난주에 삼십사 장, 삼십삼 장, 삼십사 장을 살펴봤는데요. 오늘 금요일에는 삼십오 장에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살펴보면 조금 유익이 돼요. 어, 다, 다음 내일 말, 내일 모레 말고 그 다음 주일에 성경 퀴즈 대회가 있는데, 어, 여러분들에게는 미리 가르쳐 드릴까요? 어, 온 교인을 다 섞어가지고 네 조로 나눠서 달리합니다. 어, 어떤 목장을 하고 어떤 목장은 안 하고, 뭐 어떤 부서는 하고 어떤 부서는 안 하고 이런 얘기가 나와서 그냥 다 섞어버렸어요. 중등부, 아동부, 중등부, 청년부, 여자 남자 할 것 없이 다 그냥 섞어서 네 조로 나눠서 하나, 둘, 셋, 넷 나눠가지고서 그렇게 이제 진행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 걱정 마시고 <laughs> 성경만 읽으시면 돼. 애들은 애들에 맞는 문제를 따로 낼 테니까 애들 걱정하지 말고 어른 걱정만 하세요. 서-, 설교를 잘 들으면 유익해요. 퀴즈가 목적은 아니지만 성경 말씀을 잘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것은 더 유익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벧엘로 올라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벧엘로 올라가라고 하는 말씀은 처음 하신 것이 아니라 아, 이십팔 장에서 맨 처음에 밧단아람으로 피신할 때부터 그때부터 벧엘에서 만나주시겠다. 아, 여기로 돌아올 때까지 내가 너하고 함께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밧단아람의 외삼촌의 집에서 피신하고 이십 년 동안 종살이 같은 삶을 살 때에도 벧엘로 돌아가라 말씀했는데, 아, 형 에서하고의 문제가 해결되니까 이제 큰 짐을 덜었다, 마음에 걸림돌이 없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편해서 그런지 벧엘로 돌아가지 않고 세겜 땅에서 십 년 동안을 머물러 있다가 삼십 년 만에 벧엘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아, 돌아가고 싶어서 돌아간 게 아니고 삼십사 장에서 세겜 땅에 머물다가 그의 딸 디나가 세겜 추장의 아들에게 욕을 당하고 그 아들들이 또 쫓아가서 원수 갚는다고 살인하고 약탈하고 아주 못된 짓을 했어요. 그리스도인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큰일 났다 하고 야곱도 생각이 된 거예요. 아, 그때 하나님께서 아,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벧엘로 올라가라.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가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죄를 많이 범하고 십 년 동안이나 말을 안 듣고 불순종했는데 하나님은 이 야곱에 대해서 책망도 한마디 안 하시고 그냥 벧엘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하나님이 이러신가, 불공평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잘못할 때마다 심판하시고 책망하시면 살아남을 자가 없어요. 하나님이 길이 길이 참으시는데 우리는 그런 게 이, 그런 하나님이 참고 인내하시고 그냥 넘어가시는 그런 과정이 있는 줄도 모르고 그냥 넘어간 적이 아마 뭐 수태 많을 거예요. 어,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넘어가셨는데 우리는 잘못하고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있으면서도 그것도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걸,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저희 아버님이 살아계실 때 병원에 가니까 이 폐에 구멍이 하나 뚫려 있더래요. 그래서 폐결핵 앓으셨어요? 그래서 앓으셨어요? 그러더래요, 의사가. 그래서 아니요 그런데 그게 뭐 구멍이 뚫릴 정도로 그렇게 폐가 나빠졌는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넘어간 거예요. 그럴 때도 있어요. 우리 질병도, 몸의 질병도 다 아는 게 아니에요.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게 많아요. 그래서 다 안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냥 모르고 넘어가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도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잘 챙기고 문제에 초점 맞추지 말고 하나님께 초점을 잘 맞추시고 그냥 넘어가는 은혜들을 많이 누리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왜 이러신가, 그걸 조금 생각해 봤어요. 하나님이 야곱이 분명히 잘못했는데 뭐 살인도 하고 강간도 당하고 뭐 약탈도 하고 그렇게 하도록 자기가 또 원인 제공을 해줬으니까 이게 분명히 잘못된 건데 책망도 한마디 안 하시고 어떻게 그냥 보내실까. 그 하나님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정말 사람하고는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쓰시려고 작정하시면 아주 길이 길이 참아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과 은사에는 후회하심이 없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후회하심이 없느냐? 그거 알고 택하셨고, 그리고 그 어, 택한 우리들, 우리들을 갖다가 하나님의 어, 일꾼이 되기까지 길이 길이 참으시고 또 용서하시고 또 잘못하면 또 용서하실 준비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한 번 했다 두 번 했다 말 안 들으면 에이 넌 그만이다 안 된다 그러고 버리는 게 아니고 끝까지 참고 기다리시면서 용서하시고 또 기다리시고 또 만나주시고 그걸 하나님이 계속하시는 거예요. 그 과정을 통해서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예, 요셉도 다 사람이 됐지 그냥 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오늘날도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즉시로 일어나지만 성화의 과정을 거쳐서 성숙한 신앙이 되고 성, 예수님을 닮은 성품의 신앙이 되는 건 오랜 과정을 거쳐서 되는 거예요. 한, 한순간에 되는 걸로 생각하면 안 돼요. 왜 그런가 하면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우리의 영이, 성령이 들어오시면 영은 거듭나서 새 사람이 되지만 육신에 있던 옛사람의 습성들, 과거에 쓴 뿌리들, 이런 것들은 계속 나타나거든요. 그 습관이 바뀌질 않아서 그걸 하나님이 자꾸 자꾸 고쳐가시는 거예요. 기다려주시고 인내해 주시고 닦아주시고 고난과 연단을 통해서 훈련시켜 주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되는 건데, 그게 길이 길이 참고 인내하는 사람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런 성품을 알면 우리가 신앙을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 어, 내가 한순간에 뭘 했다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길이 길이 참고 견디면서 계속해서 주님의 말씀 붙잡고 주님께로 따라 붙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신앙 잘하는 거예요. 계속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없어요. 잘못할 때도 있고 잘할 때도 있고, 그런데 잘못했다고 까부러지지 말고 잘났, 잘했다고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성품을 깨닫고 계속해서 꾸준히 따라 붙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냥 신앙이야말로 무던해야 돼요. 좋은 일도 있고 싫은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있고, 그래도 그냥 우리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더 좋은 하나님이 좋은 일 하시겠지, 그리고 그냥 무던하게 따라 붙어야 돼. 하나하나 일거리마다 그냥 오락가락 매사에 이렇게 요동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꾸준히 따라 붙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쓰임받고 일꾼이 되는 비결이에요. 한순간에 탁월한 뭐 능력을 발휘해서 이렇게 뒤집어져 가지고서 바로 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 사, 사울이 바울 됐을 때도 한순간에 뒤집어진 것 같지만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삼 년 동안 기도하고 또 십 년 동안 길리기아 다소에 가서 자기 고향에서 훈련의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나서 안디옥 교회로 바나바가 불러줘서 거기서 일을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래도 또 성질이 남아서 바나바하고 자기 스승 같은 바나바하고 싸우고 다투고 갈라지기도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도 끝까지 달라붙으니까, 하나님께 달라붙으니까 끝까지 쓰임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게 비결이에요. 어, 그러니까 뭘 한순간에 뭘 했다, 뭐 안 된다 이런 핑계 대지 말고 그냥 따라붙으세요. 아브라함의 생애를 봐도 뭐 오락가락 오락가락 했지만 끝까지 따라붙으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더라고 말했어요. 백세의 아들도 주시고 이삭을 바치라고 그러는데 살려주시고, 이제는 아주 온전한 믿음으로 죽은 자도 살리시며 없는 걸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이 믿어지게 하셨단 말이지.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시는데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신약의 베드로 같은 사람은 예수님을 세 번 배신하고 아이 더 이상은 못 따라다니겠다 그러고 그만뒀잖아요. 갈릴리 바닷가로 가서 옛날로 돌아가서 어부 노릇하면서 살겠다고 그랬는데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다시 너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시고 오라 그러니까 그 마지못해서 면목 없지만 따라 붙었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 성령 부어주시고 또 사용하신 걸 볼 수가 있어요. 다윗을 늘 말씀드렸는데 다윗은 뭐 탁월하게 물맷돌 한 방으로 골리앗을 물리칠 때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 후에 별일을 다 겪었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또 돌이키고 또 돌이키고 또 돌이키고 영적인 오뚜기가 돼서 또 일어나고 그리고 따라붙으니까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합한 자다. 합하긴 뭘 합해요. 이 사람으로 판단해 보면 아무것도 합한 게 없죠. 살인도 했지요. 강한 강간도 범했죠. 간음죄도 범했죠. 그랬는데 뭘 살인 합하겠냐 말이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신앙은 윤리도덕이 아니에요. 은혜와 사랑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차원이 달라요. 이게 영적인 차원이에요. 윤리도덕으로 이성으로 판단하면 살아남을 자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성품을 잘 아시고 잘했냐 못했냐 이거 한순간에 어떻게 됐냐 뭘 했냐 이러고 따지지 말고 난 끝까지 따라붙을 거다 말이지. 난 내 쫓아도 안 나간다 말이지. 미아중앙께서 내 쫓아봐라 내가 나가나. 그런 심정으로 들, 들러붙어 있어야 돼. 오지 말라 그래 봐라 내가 예배 시간에 안 오나 기도 시간에 빠지나. 그렇게 달라붙어야 돼. 너 그만 와라. 너 그만 좀 따라와라. 엘리야 선지자가 그 제자인 엘리사에게 그만 와라 그만 와라 그만 와라. 아 그래도 따라가겠습니다. 그래도 따라 끝까지 따라붙어야 그래야 때가 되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단 말이지. 룻이 그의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너 오지 말아라 오지 말아라 너 고생만 직상하게 한다. 그래도 따라붙어야 돼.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쪽으로 따라붙어야 된단 말이야. 이게 하나님을 알고 따라붙는 방법이고 말씀 붙잡고 그렇게 따라붙으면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여한없이 쓰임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다 우리에게 내 능력 내 재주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벧엘로 올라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의 마음이 그거다 그런 말씀이에요. 야곱이 약삭빠르게 자기 꾀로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세겜 땅에서 십 년 동안 있으면서 고생만 직사하게 하고 욕도 당하고 살인도 하고 어려움도 당했지만 자식들에게도 불명예를 미쳤지만 그래도 따라붙으니까 여기 그랬잖아요. 구 절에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다시 만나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쓰임받게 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부터는 에, 절대로 뭐 기분 나빠서 그만두겠다, 저 사람 꼴보기 싫어서 그만두겠다, 나한테 싫은 소리해서 그만두겠다, 이런 얘기를 하지 말고, 그건 사람하고 사람 관계니까 하나님이 내쫓으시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내쫓을 이유가 없어요. 목사는 다른 데로 가라 그러면 갈 수 있지만 성도들은 내쫓는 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에, 죽어서 여기서 미아중앙교회 귀신 된다 그러면 그렇니까 미아중앙교회 천사가 되겠다 말이지. 에, 그런 심정으로 늘어붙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복을 받는다니까요. 그래야 성품이 바뀐다니까요. 그게 하나님의 성품이 예수님의 성품으로 바뀌는 비결이에요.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면 그렇게 꾸준히 네, 따라붙은 사람, 그 사람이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됐단 말이지. 한순간 한순간에 오락가락, 절대로 그 오락가락하지 마세요. 그건 연단의 과정이니까 최후의 순간까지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선한 싸움 싸우고 달려갈 길까지 마칠 때까지 선한 싸움 싸우고 믿음 지키되 어디까지? 면류관 받을 때까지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승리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 벧엘로 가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 그런 얘기. 여기 일 절에 벧엘로 올라가라 그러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도망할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아무도 의지할 수 없을 때, 아무것도 없을 때, 그냥 말씀 오면 내하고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정말 가난한 심령이지요. 아무것도 내놓을 게 없어요. 그때로 돌아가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때 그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그 마음 자세 돌아가라. 이게 초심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이고, 이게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야곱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삼 절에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고 그때 심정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때 심정이 잘 안 되지요. 안 되는데 그래도 그 마음을 회복하려고 가는 게 이게 벧엘로 올라가라고 하는 뜻이고 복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는 신앙하면서 이 초심을 자꾸 잊어버리기 쉬워요. 처음 사랑을 잊어버리기 쉬워요. 처음 사랑, 초심, 여러분이 아주 좋아서 신앙할 때 기분 좋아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하고 기분 좋게 신앙했을 때가 많은데 그때가 초심이 아니고 어렵고 힘들고 주님이 아니시면 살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 말씀만 하세요. 가라고 그러면 가고 오라고 그러면 오겠습니다. 정말 가난한 심령이 돼서 의지할 게 없어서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그 순간이 초심의 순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베델은 어딥니까? 여러분의 베델의 순간은 어딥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런 때가 있었는지. 우리는 그런 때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형통하고 잘 되고 복받고 은혜받고 그래서 기분 좋아서 봉사했을 때 이때가 베델의 순간인 줄 알고 착각하는데 그런 때는 많지 않아요. 그런 때는 베델의 순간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걸 의지하려고. 지금 야곱이 가축도 많고 가족들도 생기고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순수하게 안 되는 거예요. 베델로 돌아가야 되는데 세겜에서 머무는 이유가 가족 생각하고 가족, 가축 생각하고 하나님보다도 더 위하는 그런 것들이 생기면 할 것 같은데 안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베델로 올라가라는 심정은 그런 거 제껴놓고 정말 하나님께 대한 처음 사랑, 초심, 하나님만 의지하려고 하는, 하나님만 계시면 됩니다. 그 자리로 돌아가라 그런 말씀이에요. 그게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왜 그래요? 돈도 지나가고 명예도 지나가고 권력도 지나가고 지식도 지나가고 사람도 지나가요. 하나님만 붙잡는 게 가장 큰 은혜요 축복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신앙이 복된 신앙이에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게 없어야 돼. 걸림돌이 되는 게 없어야 돼. 그 순간을 회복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하면서 하나님 앞에 가야 되는 순간이 있잖아요. 주님 앞에 서야 되는 순간이 있잖아요. 그때는 정말 그 순간에 베델로 돌아가는 심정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것에 미련이 남아서 그냥 안 죽으려고 눈을 부릅뜨려고 그냥 애를 써봐야 소용없어요. 하나님께 그런 건 다 내려놓고 주님만 바라봅니다. 마라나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면서 그 심정으로 돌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조금 있으면 주님 만나러 가는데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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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면 뭐 할 거예요? 건강 찾으면 뭐 할 거예요? 그거 다 지나가는 거고 주님 만날 준비를 해야지요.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 나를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도 마지막 순간에 주여 아버지여 내 영혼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받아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스데반도 그랬고 예수님도 그러셨는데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는 심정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베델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심정으로 주여 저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제 자신을 받아주시옵소서. 그 사람이 오늘 베델로 돌아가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문제 해결 이전에 먼저 주여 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하고 저 사이에 막힌 담이 헐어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이 힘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 자신을 바칩니다. 다윗이 회개할 때 하나님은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받으신다고 그랬어요. 예배 시간은 우리 자신을 드리는 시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는 이미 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로 이미 세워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잡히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도록 우리 자신을 맡기면 돼요. 그러니까 벧엘로 돌아가는 심정으로 주님 앞에 맡깁니다. 주여 말씀만 하시옵소서. 종이 따르겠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벧엘로 돌아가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고, 그런 심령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 자아를 깨뜨리는 심령을 받으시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야곱이 벧엘로 돌아가는 심정으로 벧엘로 돌아가는 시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벧엘로 돌아가는데 여기 그랬어요. 야곱이 그냥 가지 말고 자기 가족들, 종들한테 이 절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라, 바꿔 입으라 그랬고, 어, 삼 절에도 어, 간다고 하면서 사 절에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붓고 그를 떠났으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걸림돌이 되고 죄악이 되는 것들, 이방적인 풍습이나 우상을 섬기는 것들이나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들, 걸림돌이 되는 건 싹 다 버려라. 그러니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런 거 가지고 나가지 말고 그런 건 싹 다 버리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나가라. 온전히 하나님만 섬길 자세로다, 하나님만 따를 자세로다가 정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서 나가라 그러니 이게 하나님을 만날 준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배하러 나올 때 이런 게 저런 거 다 잡생각 이런 것들 복잡한 것들 많은데 그런 거 내려놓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하는, 온전히 드리려고 하는 그런 준비 자세를 가지고 예배를 하면 신령과 진정의 예배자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만나주시는 예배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면 어, 그 노력 때문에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된다. 오 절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겜 족속들이 살인을 당하고 약탈을 당하고 그랬으니까 쫓아와서 원수 갚으려고 할 텐데 그걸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뒤를 막아주셨단 말이죠.
두렵게 해가지고 감히 따라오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우리가 순, 순종하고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순종하려고 하면 임마누엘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 때문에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믿음 생활하는 순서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그냥 순종하면 돼요. 그렇다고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걸 하나님이 받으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셔서 임마누엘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벧엘에 돌아가게 되고 거기서 단을 쌓게 되고 이제 거기서 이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니까 칠 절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엘베델이라 베델의 하나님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그래서 다시 나타나셔서 그를 축복하시는데 복을 주겠다 하시면서 구 절 밧단아람에서 돌아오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세겜에서 돌아오는 건데 밧단아람에서 돌아온다는 것은 세겜에서 십 년의 불순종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앞에 의미 없는 시간이에요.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의무 없는 시간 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인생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복을 주시는데 십 절 이스라엘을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이건 삼십이 장에서 얍복강가에서 기도할 때 그렇게 축복해 주신 건데 그게 불순종할 땐 효과가 안 나타난단 말이에요. 순종하기 시작하니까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효과가 나타난다. 야곱은 육신의 옛사람이에요. 과거 자기가 주인 노릇하던 육신의 옛사람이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따르고 성령을 따르는 하나님을 따르는 거듭난 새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 새 사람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나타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이지만 그 효과가 순종할 때 나타나는 거지 불순종할 때는 안 나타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 그런 뜻이. 그걸 여기서부터 하시겠다 그런 말씀이고 십일 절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고 번성하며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그래서 후손들을 번성하게 축복하시겠다. 그리고 십이 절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줬던 준 땅 가나안 땅 이걸 너한테 네 후손들에게 물려주겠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던 언약을 다시 축복하시고 그에게 약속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돌이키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쓰임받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이 한 거는 죄 지은 것밖에 없어요, 사실은. 그런데 그래도 하나님 따라가려고 그러고, 그래도 하나님 따라가려고 그러고, 그래도 하나님 따라가려고 그러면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복 주시고 또 세워주시고 축복하시고 쓰임받게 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신약으로 이야기하면 탕자와 같은 모습이, 다 까먹고 탕자가 나가서 혈랑방 타고 다 까먹고 돌아왔는데 아버지가 이게 아버지 앞으로 죄 지었다고 돌아오는데 아버지가 쫓아나가서 그 아들을 어근 맡기고 냄새나는 아들한테 그, 이, 뭐 그 정말 어, 입맞춤을 하고 그 아들, 내 아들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아버지가 더 기뻐한단 말이지. 그럴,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사람의 심정이면 집안 망신시키고 이, 아버지 명예를 더럽힌 녀석 이거 나가라 그러고 내쫓아를 낼, 낼, 낼 텐데 그러지 않는다 그런 말씀. 이게 하나님의 심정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서 가락지를 껴줘라, 좋은 옷을 입혀줘라, 신발을 신겨줘라, 그리고 뭘 좋다고 설진 송아지를 잡아라, 동네 잔치를 하자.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물질의 가치가 아니고 세상 명예나 소유의 가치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생명의 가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생명이 살아 돌아왔으면 그게 복이다 그런 말씀. 그리고 그 생명을 은혜를 체험하게 하셔서 복음을 체험하게 하셔서 복음의 전도자로 쓰임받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것은 훈련을 잘 시켜서 쓰임받게 하는데 하나님의 훈련의 방법은 그렇지 않고 바닥에 떨어뜨리는 것 같이 연단시키고 자아를 깨뜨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게 하는 거꾸로 가는 것 같은 역설적인 그런 방법인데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면 됩니다. 하나님이면 됩니다. 그런 사람이 되면 복음 전도자가 되게 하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는 후회할 게 없어요. 뭐 잘못했다고 안 된다고 그럴 게 없어요. 내 것까지 하는 거 아니까. 그러니까 어느 순간이라도 끝까지 주님 따라가시고 주님 따라 붙으셔서 마침내 모두가 다 은혜의 자리로 나가시길 바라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한 없이 하나님 우리를 쓰시고자 하시는 대로 쓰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갈 수 있는 복된 신앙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 베델의 하나님을 찾으시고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시는 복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백십 장 찬송하시고 베델의 하나님을 만나고 마침내 은혜의 자리로 나가게 하시고 여한 없이 쓰임받게 해달라고 같이 찬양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중에, 지금 말고 나중에 통성 기도할 때 어, 가만히 보니까 우리 박현우 형제가 너 목사 되고 싶냐?
강대상에 올라와서 여기서 무릎 꿇고 기도를 해요. 침노하는 자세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현우 용기를 가상하게 여기고 또 정당화시켜주기 위해서 이쪽에 올라와서 기도해도 <laughs> 상관이 없으니까 강단에 올라오고 싶은 사람 이 중앙에, 중앙에 와서 기도하는 건 하지 말고 그건 허락했을 때만 하고 이쪽 가장자리, 이쪽 앞쪽에 조금 더 올라가고 싶은 사람, 올라오고 싶은 사람들은 올라와서 무릎 꿇고 <laughs> 기도해 어, 허락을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올라오면 맨바닥이 돼서 무릎이 아프니까 방석 하나 갖고 올라와서 무릎 꿇고 하실 분들은 하세요. 두 주, 세 주 전부터 어디 갔나 보니까 없는데 보니까 여기와 기도를 하더라고, 현우가. 그래서 야, 이거 가상하다. <laughs> 침노하는 자세가 있는 것 같아요.